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진짜 복에 대하여 두 번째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상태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지니고 마귀를 이기고 항상 기쁘게 살 수 있는 존재로 회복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었기 때문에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선악나무 열매와 생명나무 열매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이야기하려 합니다. 선악나무 열매를 먹으면 영이 죽습니다. 그러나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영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자라납니다. 오늘날 선악나무 열매는 무엇이고 생명나무 열매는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영이 죽는 선악과를 먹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서 가르치고 배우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으면 크게 되고 축복을 받는다고 가르치고 배우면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가 둘 다 크게 되고 축복을 받고 싶은 욕심 때문에 영이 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서 가르치고 배우는 것은 오늘날 선악나무 열매를 먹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감춰진 뜻으로 가르치고 배우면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가 둘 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인 생명과를 먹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감춰진 뜻으로 깨달을 때 죄를 깨닫고, 그리고 천국 가기를 사모하는 사람은 어찌할꼬 하고 회개하고 세례받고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 성령에 힘입어 순종하면 그때 성령이 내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감춰진 뜻으로 가르치고 배우면 둘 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인 생명나무 열매를 먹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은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넘치게 부어주신 지혜와 총명, 즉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할까요? 하고 여쭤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시거나 생각을 주실 때 순종하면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잘 해결되는 것을 체험하며 스스로 이것은 내 능력, 내 지혜로 해결한 것이 아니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해결된 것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께 여쭤보았을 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할 때 따라가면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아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체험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망하면 망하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순종하면 너가 나를 위하여 죽고자 하느냐, 너는 살리라는 말씀처럼 기적같이 망할 것 같은 데에서 흥하고 죽을 것 같은 데에서 살아나는 체험을 합니다. 이것을 체험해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해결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편의상 이거는 저의 신앙 간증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목사가 되겠다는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대학을 졸업할 때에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삼남 이녀 오남매 중 장남인 저는 하나님께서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응답해 주시면 신학대학원에 가기로 하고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집에 부채를 다 갚아주시고, 두 번째는 삼남 이녀 오남매 중 장남인 저의 남동생 두 명 생활대책을 세워주시고, 여동생 두 명은 시집가서 잘 살게 해주시고, 세 번째는 제가 왜 저렇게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목사를 하러 간다고 하지? 정신 나간 것 아니야 하는 소리를 듣게 해주시면 그때 목사하러 가겠습니다 하고 사 년 내지 오 년 다니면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증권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 직장 생활을 오 년, 육 년 지나갈 때 해결된 것이 하나도 없어서 이제는 목사하러 간다는 것은 틀린 것 같다 하는 생각에 접고 출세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직장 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도 제가 증권회사 취직을 했을 때 제가 다니던 증권회사의 자본금은 오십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제가 호-, 좋아지고 호황을 누리면서 증권회사도 호황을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자본금 오십억인 회사가 칠십육억의 순이익인 흑자를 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 후 증권회사들이 자본금 증자하기 시작해서 제가 퇴사를 할 때에는 천구백팔십팔 년 말에는 자본금 오십억이었던 회사들이 사백억, 오백억까지 되었습니다. 우리 사조 조합법에 증자액의 이십 퍼센트를 직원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사주로 받는 주식과 월급과 보너스 등등을 합치면 일 년에 칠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 수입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지금으로부터 삼십삼, 사 년 전 잠실대교 옆에 있었던 삼십 평짜리의 장미 아파트가 시가가 칠천오백에서 팔천만 원 정도 되었으니까 연 칠천에서 팔천 수입은 사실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우리 사주 조합법에 의하여 받은 주식을 액면가 오천 원에 받아서 사만 구천오백 원에 매도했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가정의 빚을 다 갚고 제가 살 아파트도 하나 사고 부모님이 사실 아파트도 하나 사드리고 땅도 사고 남동생 두 명의 생활대책도 세워졌습니다. 그때 제가 압구정지점 차장으로 있었습니다. 이제는 무엇인가 세상말로 출세할 것 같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초 한 해를 보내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함에 기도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오랜만에 모처럼 새벽 기도회를 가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중에 이제는 목사하러 가야 된다는 생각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 중에 제가 고개를 좌우로 휘저었습니다. 아니지, 이거는 아니지. 내년이면 내 나이가 서른아홉 살인데 이제 마흔 살 넘으면서 무슨 신학 공부를 하겠어 하면서 기도하다가 출근 시간 때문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목사를 하러 갈 것인가 말 것인가에 결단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며칠간 계속 새벽 기도를 갔습니다. 하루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세요. 그러면 순종하겠습니다 했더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하는 말씀을 주시어서 직장을 사직하기로 마음먹고, 하나님 아버지 이 년 내지 삼 년만 더 다녀서 교회 할 땅을 천 평 정도 사놓고 신학대학원에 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교회 할 땅은 내가 준비하지 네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생각을 주시어서 돌이켜보니까 제가 직장을 취직할 때의 기도의 제목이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넘치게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시어서 그때 직장을 사직하고 신학대학원에 가리라 마음먹고 사표를 냈습니다. 그때 증권회사가 호황을 누리고 회사를 확장하면서 회사가 중견직 직원들을 외부에서 채용할 때라서 사표 수리가 잘 안 되었습니다. 사직서를 가지고 총무부장을 찾아갔을 때에 총무부장님이 저에게 임 차장 그것 가지고 돼? 그래도 일, 이십억은 챙겨가지고 그만둬야지 할 정도로 그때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그래 제가 만약 이월 말까지 사표 수리가 되지 않으면 저는 이월 말에 짐을 정리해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하고 나온 후 정말 사표 수리가 되지 않아서 이월 말에 짐을 챙겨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제가 직장에서 짐을 챙겨서 나온 날로부터 사십여일 정도 지난 어느 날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초에 한국 증권시장이 폭락을 했습니다. 그때 증권 폭락으로 인해서 증권회사 객장에서 싸우고 다투며 칼부림하는 장면이 밤 아홉 시 케이비에스 뉴스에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때 저는 압구정지점 차장으로 약 사십억 정도의 주식을 관리했기 때문에 아마 계속 더 다녔다면은 아마도 살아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 후 신학대학원에 간 후 방학 때만 되면 육 개월에 한 번씩 인사 겸 전도 겸 회사를 갔습니다. 그때 주위 사람들이 저보고 말하기를 기적의 사나이가 왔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할까요? 하고 여쭈어 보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하는 말씀을 주시어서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갔더니 나타난 결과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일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처리되는 것을 나타난 것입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위암 삼 기 초에 발병하여 말기까지 가서 다 죽을 줄 알았는데 회복되었을 때에도 암병이 발병한 직후 병원에 입원해서 병원 침대에 앉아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세요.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생명의 주관자이신가요? 의사가 생명의 주관자이신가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세요. 했더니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을 보라 해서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 여쭤보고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말씀을 따라가고 하다 보니까 기적같이 회복되어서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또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도 우리 교회에 청빙을 받아와서 사역을 하다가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할까요? 했더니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다 보니까 기적같이 오늘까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와 같은 경우가 여러 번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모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런 일들은 나의 능력과 나의 지혜로 결코 엄두도 못 낼 일입니다. 그때그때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신 대로 따라가다 보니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해결한 일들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때그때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는 대로 따라만 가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해결되었다는 것을 체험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진짜 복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체험하며 알게 됩니다. 감사합니다.